사 번이 어디야?
십사 번. 그래서 십사 번 뒤에 있었다는 지금 해야 돼요, 저희?
대전수 박민기님 이 번 코트 지금 바로 들어가 주세요.
지금 몇 번, 몇 번인데? 삼십오?
이 번 코트 바로 들어가 주세요.
지금 삼십사 번이잖아. 다음이네.
하고 있어?
삼십사 아니야, 지금?
쭉 올라가세요.
십사 번? 십사 지금 삼십사 번이에요. 이 대 일이네. 이제 시작했어.
정환이가 삼십삼 번
이 대 일이니까.
정확한 관계. 나 아까 너무 급해갖고 물 뿌리고 그냥 빨리 하고 왔어.
빨리빨리 하는 게 좋은데. 하는 게, 하는 게. 거기가 지금 십오 번이 사십, 사십오야. 저쪽에 내가 혼자 때 만났던 사람이야. 저기가 지금 팔 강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예선.
니네가 굉장히
일 번 코트 안성매니아 임소은 김희석, 일 번 코트 임소은 김희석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경기장 외부 주차장 불법 주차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오, 얘네 뭐야?
단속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얘네 지금 비주얼 텐데.
또 간다, 서규민.
지금 시작한 팔 강. 무슨 이십 대 칠십. 야, 미쳤다.
이게 셋이면 두 명이라고?
이거 그러냐?
참 좋네.
위에서 위에 썬다리에 태클 되겠는데?
너무 속상해. 아니, 너무 내가 그러니까 내가 못해서 속상해. 난 지는 거는 평소 안 속상하거든. 내가 못해서 지는 거야.
이게 다
열받아.
화이팅 화이팅! 응원하러 갈게요. 저기 보고 오자.
누구?
저기 우현 씨, 우현 씨랑 건이랑.
아니?
이따 가자. 그러니까 이따 시작하면 사 경기밖에 안 돼.
아, 뭐해? 너무 어려운 거 다 잘하고.
근데 이제 김재희 이제 나가는 거 아닌가?
저쪽에 있다.
안 보이네? 아, 김재희 저기
어디?
십오 번 코트 팀 상현로키 이슬기 윤예린.
내 앞에. 김재, 내 앞에 가면 김진영 있잖아.
십오 번 코트 이슬기 윤예린 지금 바로
김재희. 안 보이나 봐.
일 층에?
코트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어디?
팔 번 코트 팀 호수민턴 이미정 양주은.
일 층. 어, 저기 손 들잖아. 조심해.
팀 호수민턴 이미정 양주은
저건 제이야?
어, 지금 손 들고 있잖아.
팔 번 코트로 지금 바로 입장해 주세요.
손 들고 있잖아. 저렇게 다음 게임인가 보다. 그리고 D조 가서
진짜 그 색깔이
D조 가서 저기
동네 있어. 동네 있어. 거기 같은 여자 있거든?
동네
그러면은 B조, B조 했나 보네.
D조?
B조인가 A조인가 같은데. B조인 것 같은데.
근데 D조 나온 거야? 나갔어.
팔 번 코트 팀 호수민턴 이미정 양주은. 팀 호수민턴 이미정 양주은 팔 번 코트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면 양아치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일단 뭐, 일단 뭐. 그 다음에 여기 거야. 팔, 구 번인가 될 거야, 구 번.
십일 번 코트
구 번.
이동해 이무빈.
구 번? 어, 구 코트 안 했지. 삼십칠 코트.
이동해 이무빈 십일 번 코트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삼십칠 번. 지금 삼십이 번밖에 안 돼.
어? 홍수 스물이잖아.
걔가 지금 빨리 됐다니까? 걔네랑 걔네랑은 했나? 둘이 했잖아. 아까 누구?
아직 안 했나 보네.
아까 외양간? 얘, 얘, 얘네, 얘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얘네가 마지막에.
예? 아, 여기 영상 찍고 있다고? 잘.
일단 결승전 가고 보죠, 형님.
십사 번 엄청 빠르네.
십사 번 빨라. 지금 십삼 점.
아까 정한이네가 이십오 대 칠이거든.
우민 오빠 나랑 할 때보다 잘하네.
초심.
나이스.
뭐 초심 아니야. 저게 초심.
아니 근데 A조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십, 이십 대 애들 중에서 초심인 것도 진짜 애들은 무학년들이지.
A조가 초심은 안 나왔을 거 아니야.
내일 그냥 보는 게 확실히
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괜찮아, 웬만하면 있어.
약간 감기기가 있어.
어,
근데 그 생각이 들긴 한다. 강재현도 초심에서 못 이기고, 강재현도 초심을 못 이기고, 못 이기고, 못 이기고.
아, 방재훈.
아, 규민아.
근데 방재훈도 약간 스타일을 좀 바꿔야 되는 게 다 혼자 하려고 그러잖아.
멤버가 은수 오빠가 기주 기주 여자 게스트가
그런 거 같아.
약간 혼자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되더라고.
아무리 잘해도 어쨌든 간에 스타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둘이서 하는 거야.
근데 애초에 많이 많이 근데
혼자 이용자 안 할 거면
파트너가 그래도
유명하긴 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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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 대회 달라고 흔드는데 수다를 그 체육관 관계자시.
조선이 다르네. 이러면 내일 규민 오빠랑 한 번만 주구장창 할 수밖에 없어.
이십 대들은 다 머리띠를 하네.
아, 머리띠가 나도 안 했는데 하니까 좋더라고.
왜?
땀이 밑으로 안 와. 얼굴로 땀이 안 와.
딱 돌리잖아.
어? 아, 그게 계속 흐르니까.
아, 너도? <laughs>
계속 흐르니까. 근데 이게 확실히 머리띠라는 것도 괜찮더라고.
나도 한번 해볼까?
이게 막 머리까지 막 다 젖잖아. 빡세게 하면. 그럼 막 그때부터 막 엄청 흐르니까 땀이.
배드민턴에
그러네. 이십 대들은 다 머리띠 하고 있네. 유행인가? 머리띠가?
별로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그냥
약간
그니까.
십사 번 코트 김대명, 김명기. 세계 라이더블유티 십사 번 코트 김대명, 김명기.
저기 황우현 지금 난타 친다. 이건희 형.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삼 번이 아니고 십사 번이네. 가보자.
십오 번 코트 심판님 경기 진행해 주세요.
상대팀 어디예요? 지원이 결승만 올라가면 되지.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또 결승 나가고. 그러면 우승하면은 일단 결승만 올라가고. 얘네가 첫 게임 해주면 이제 자동. 얘네들이 진짜 중심적으로 나온 다음에 이제 이제 나가고.
아니, 형, 힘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딱 이렇게 쳐, 그냥 툭툭 쳐도 돼.
원래 그래, 원래.
어, 이제 중결, 중결이야, 결승.
아니야, 아니야. 예선이야, 예선.
일 아, 예선이에요? 음.
너 언제 하냐, 시즌?
저는 네 시 십 분인가?
아닌가 봐.
한, 한 세 시 넘어서.
좀 땡겨졌어.
예, 한 시간 정도 땡겨졌더라고.
진짜다.
쟤네 하나보다 원타치잖아.
야, 그래도 본선 올라간 사람이 한 세네 팀 돼요.
이나?
클럽에서. 인이도 결승전 올라갔고, 인이랑, 예, 인이랑 누구야, 정원이랑, 그리고 지현 씨랑 채원 씨도 준결승 올라가고, 성, 재경이도 결승 올라가고.
이니? 결승으로 왔어?
예, 결승 올라가고. 떨어졌어. 멘탈 나갔어. 이길 수 있는 팀인데, 본인들이 인아웃 때문에 자꾸 싸우다가 본인 멘탈이 나가서 져.
우리랑 같은 애들이지? 아니야, 그래. 마지막. 그러니까 쟤네들은 이기면 올라가고. 그러니까 아까 걔네를 또 두 번째. 못해.
사 번 코트 팀 조카와 용계 김성호, 이상훈. 사 번 코트 팀 조카와 용계 김성호, 이상훈.
언제 바로 해요? 언제예요?
사 번 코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멀었어? 여기서? 삼십칠 번? 어이, 너무 오래 하는데?
저기가 저기가 삼십사 분이었거든. 여기 십일 번. 삼십오 분이잖아 저기.
저 구경 좀 하고 올게요.
어. 눈썹은 나오는. 하나, 하나는 멘탈 되겠네. 키 작은 애가 못하는 거 같지?
오, 지금
지금.
약간 사이드 쪽으로 짧게.
거기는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죽여, 죽여, 죽여! 거긴 할 수 있다!
서규민 화이팅!
얼마나
근데 저 너무 서브 계속 저렇게
야! 이거야!
자, 해야 된다. 아까도 이랬어. 나랑 호흡할 때 마지막에 이랬어.
얘는 논서브만
서규민 또, 또 이래.